안녕하세요. 올해로 결혼 팔 년차가 되는 주부입니다. 얼마 전 팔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시어머니에게 참아왔던 울분을 모두 토해내고 제대로 복수를 한 뒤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되었습니다. 저희 시어머니는 진짜 안 좋은 건 다 갖고 계시는 말 그대로 나쁜 시어머니의 끝판왕이에요. 막말하기, 이간질하기, 아들 돈 삥땅치기, 며느리 무시하기, 친정 무시하기, 효도 강요하기 등등등. 그나마 결혼하고 나서 분가를 해서 지금까지 잘 참아온 거지 시어머니랑 계속 한 집에 살았더라면 전 정말 그냥 미쳐버렸을 겁니다. 이번 사건의 시작은 시어머니의 생신을 며칠 앞둔 어느 날 시어머니에게서 한 통의 전화를 받으면서부터였습니다. 예, 다음 주에 내 생일인 거 알고 있지? 내가 얼마 전에 드라마 보다가 주인공이 메고 다니는 샤넬백 하나 봐둔 게 있는데 이번 생일엔 그걸로 해오는 게 어떻겠니? 내가 카톡으로 사진 보내줄게. 얼마 전에 내 친구는 예비 며느리한테 그거 선물로 받았다더라. 너가 시집 올 때 뭐 많이 해온 것도 아니었고 이번 기회에 그걸로 퉁 치자 하시더라고요. 저는 사실 샤넬이고 뭐고 가격이 뭐 얼마나 나가는지도 잘 모르고 관심도 없었어요. 사람들이 명품 명품 할 때도 저희 부부 형편에서는 그냥 딴 나라 얘기였거든요. 왠지 그때부터 조금 불안하더라고요. 사실 작년에도 어머님께서 삭신이 쑤셔서 죽겠다고 하시면서 티비에 나온 안마의자를 사달라고 하셨었거든요. 그때도 비싼 가격 때문에 곤란해하던 저한테 뭐 그렇게 안마의자 사주기 싫으면 네가 일주일에 한 번씩 와서 직접 안마를 하든지. 에휴, 내 아들이 옛날엔 참 효자였는데 어째 너랑 결혼하고 이렇게 변해가지고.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시면서 계속 뒤끝을 부리시길래 그래, 어차피 건강에도 좋은 거니까 하나 사드리자 하고 정말 큰맘 먹고 이백만 원이 넘는 안마의자를 사드렸어요. 덕분에 저희 부부는 몇 달 동안 마이너스의 늪에 빠져 허우적대며 외식 한번 제대로 못했었죠. 그런데 이번엔 명품을 사오라고 하시니까 당연히 긴장을 할 수밖에요. 남편이 도대체 그 샤넬인지 뭔지가 얼마나 하는 건지 가서 한번 보기나 하자길래 저도 내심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남편과 맛있는 외식도 할 겸 저희 부부는 백화점으로 향했습니다. 매장에 도착해서 직원분께 어머님이 보내주신 가방 사진을 보여드렸어요. 잠시 후 직원분께서 웬 하얀 장갑까지 끼시고 마치 갓난아기를 안고 오는 것 마냥 조심조심 소중하게 가방 하나를 들고 나오시더군요. 뭐 잘은 모르지만 역시 고급스럽고 뭐 예쁘긴 하더라고요. 제가 조심스럽게 가격을 여쭤보니 직원분께서 환하게 웃으시면서 친절히 알려주셨는데 가격을 듣고 저는 더 이상 표정 관리를 할 수가 없었어요. 세상에나 무려 칠백만 원이랍니다. 기절할 뻔했네요. 저희 남편이 두 달을 빡세게 일해도 도저히 못 버는 돈이었어요.
저와 남편은 표정관리도 못한 채 도망치듯 매장을 빠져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저보단 남편이 더 마음이 복잡해 보여서 옆에서 보는 내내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 같이 화장품 매장으로 가서 시어머님 생신 선물을 고르고 냉면 한 그릇씩 먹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오는 길에도 남편 표정이 계속 안 좋길래 말없이 남편의 손을 꼭 잡아주었는데 그러자 남편이 하는 말. 저런 가방 한 번도 못 사줘서 미안해. 내가 무능력한 남편이라 당신한테 정말 너무 미안해. 어머니한텐 내가 잘 얘기할 테니까 당신은 마음 쓰지 말고 편하게 있어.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았지만 거기서 제가 울면 남편이 더 미안해할 걸 알기에 끝까지 꾹 참았어요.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어머님 생신 전날이었습니다. 평소에 술을 입에 대는 법이 없던 남편이 무슨 일인지 잔뜩 술에 취해서는 비틀비틀거리며 집에 돌아왔어요. 저를 보자마자 자기가 못나서 미안하다고 남편이 대성통곡을 하는 거예요. 얘기를 들어보니 퇴근길에 어머님께 전화를 드렸는데 너나 네 마누라나 아주 똑같은 불효자식이라고, 니네 집을 팔아서라도 사오든가 아님 내일 올 필요 없고 앞으로도 안 와도 되니까 전화도 하지 말고 오지도 말라고 하셨대요. 남편을 붙잡고 저도 그날 정말 펑펑 울었습니다. 울다 지쳐 거실 소파에 잠든 남편의 얼굴을 보니 정말 너무 화가 나서 못 참겠더라고요. 저희 남편 사회 초년생일 때부터 지금까지 부모님께 정말 헌신하던 효자였습니다. 시부모님은 항상 제 남편에게 무조건 바라기만 하셨지만 그래도 부모라고 남편은 정말 열심히 일해서 군말 없이 부모님 뒷바라지를 해왔어요. 그동안 남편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뻔히 알기에 저도 더 이상 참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대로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그 밤에 저는 시댁으로 향했습니다. 초인종을 몇 번 누르니 시아버님이 나오시더라고요. 늦은 시간에 죄송하지만 어머님을 뵈러 왔다고 말씀드렸어요. 지금 자고 있다고 하시길래 그럼 어머님 일어나실 때까지 저는 거실에서 기다리겠다고, 아버님께서도 마저 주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시아버님도 별 말씀 없으신 걸 보니 대충 아시는 눈치 같았어요. 그렇게 시댁 거실에 홀로 앉아 어머님이 깨실 때까지 멍하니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침이 되었고 드디어 안방에서 슬그머니 시어머니가 나오시더군요. 저를 보자마자 하시는 말씀이, 가서 니네 차를 팔든 집을 팔든 그 가방 사와. 내가 지금 그 가방이 갖고 싶어서가 아니라 내가 아들 낳아서 이때까지 어떻게 키웠는데 그 가방이 뭐 얼마나 한다고 부모 가슴에 그렇게 대못을 박는 게 아주 괘씸해서 그래. 난 내 아들 그렇게 키운 적 없다. 네가 시집와서 내 아들을 다 망쳐놨지. 그 말을 듣고 거기서 저도 이성의 끈을 완전히 놓아버리고, 어머님, 그게 그렇게 갖고 싶으시면 어머님 물건 다 팔아서 직접 사세요. 저희는 그런 비싼 가방 사드릴 돈도 없고요. 그딴 가방 하나 사겠다고 저희 남편 매일 출퇴근하는 자동차 절대 못 팔아요.
하고 어머님께 대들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께서는 그래, 알겠다. 내가 내 물건 다 갖다 팔아서 그 돈으로 사지 뭐. 에휴, 며느리 하나 잘못 들여서 집안 꼴 아주 잘 돌아간다 하시더니 밖으로 나가버리셨습니다. 시아버님도 시어머님과 별반 다르지 않은 성향을 갖고 계신 분이라 역시나 저를 보며 혀를 차시더니 같이 나가시더군요. 와, 진짜 무슨 애기가 장난감 사달라고 떼쓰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집안의 어른이 이럴 수가 있나. 정말 이 현실이 믿겨지지가 않았습니다. 너무 화가 나고 어처구니가 없어서 그대로 망연자실한 상태로 있었는데 그때 거실에 놓여있던 벼룩신문 한 부가 제 눈에 띄더군요. 순간 머릿속에서 문득 떠오르는 생각이 하나 있었죠. 그때부터 미친 듯이 신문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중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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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고 매입, 중고 매입, 여기 있다. 그리곤 곧장 그 번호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네, 여보세요? 혹시 거기 중고 가구나 뭐 가전제품 같은 거 다 매입하시나요? 네, 전부 다 매입합니다. 위치가 어디시죠? 여기 땡땡동 땡땡번지예요. 혹시 지금 바로 와주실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삼십 분 안으로 갑니다. 어떤 가구 판매하시게요? 여기 살림살이 전부 다요. 사장님께 다 팔게요. 괜찮죠? 아, 그럼요. 지금 트럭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근데 어디 이민 가시나 봐요? 저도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무슨 정신에 그런 짓을 했나 싶어요. 뭐 그래도 아직도 후회는 없습니다. 곧 업체에서 직원들이 시부모님 댁으로 도착했고 집안에 들어와서 견적을 내기 시작했어요. 그동안 저희 부부가 시댁에 장만해드린 것들로 하나하나 찍어드렸죠. 침대, 전자레인지, 티비, 소파, 세탁기, 거기다 작년에 사드린 안마의자까지. 그래도 그놈의 안마의자 덕분에 그날 이백만 원 좀 넘게 벌었네요. 직원분들이 아주 빛의 속도로 실어가셔서 대단히 만족스럽습니다. 물건 싣는 걸 멍하니 쳐다보고 있는데 와, 그동안 우리가 이렇게 많이 해드렸나? 정작 친정 부모님께는 해드린 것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이 생각만 들더군요. 그렇게 한바탕 전쟁을 치르고 텅텅 비어버린 거실에다가 업체에서 준 이백만 원과 손수 적은 손편지 한 장을 두고 나왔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니 남편이 이제 막 잠에서 깬 모양이더라고요. 어머님 생신이라고 연차까지 낸 불쌍한 우리 남편. 남편에게 오늘 있었던 일 솔직하게 모두 털어놓고 같이 속 시원하게 한바탕 울었습니다. 물론 웃기도 했고요. 마음 여리고 바보같이 착한 우리 남편. 그동안 부모 때문에 참 맘고생 많았습니다. 정말 미안하고 항상 고맙고 그리고 사랑해요 여보. 아참, 시댁에 두고 왔던 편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내용 공개합니다. 어머님께. 어머님께서 어머님 물건 다 팔아서 가방 사신다기에 혼자 하시기엔 많이 번거로우실 것 같아 제가 효도하는 마음에서 어머님 대신 모두 판매했습니다. 근데 아직도 돈이 좀 많이 모자라네요. 그래도 그 돈으로 짝퉁은 사실 수 있을 것 같으니 일단 샤넬 짝퉁 하나 근사한 걸로다가 구매하셔서 어머님 멋지게 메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님, 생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며느리 올림.